여러분, 자유함이 없으면 노예가 됩니다. 지식도 자유함이 없으면 지식의 노예가 됩니다. 자신이 아는 것을 벗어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 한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확실한 것은 내가 가장 확실하지 않다는 것이다. 신앙생활은 더 그렇습니다. 내가 확실하고 나만 옳다고 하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독선이며 아집입니다. 여러분, 기독교가요, 유일신 하나님을 섬기는 종교이지만 하나님만 옳다고 남을 배척하거나 무시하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이 진리입니다. 근데 이 말이 다른 것들을 다 죽이고 배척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아주 중요한 말씀을 가르쳐줍니다. 특별히 십사 장은 믿음 안에서 형제된 사람들, 그러니까 같은 교인들과 어떤 관계를 가지고 살아야 하는가를 가르쳐줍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뭡니까? 믿음의 형제, 즉 교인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교인을 사랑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우리 안에 깔려 있어야 할 의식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신앙 안에서의 자유함입니다. 내가 다 안다고 하는 순간에 지식의 오류가 생깁니다. 내가 신앙적으로 우월하고 나만 옳다고 하는 순간에 신앙의 독선이 생깁니다. 여러분, 신앙 안에서의 자유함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하나님을 믿어 자녀가 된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전부가 아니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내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내 아들이 열심히 공부했는데 대학에 떨어져서 힘이 듭니다. 사업이 어렵게 됐습니다. 내가 믿음으로 열심히 생활했는데 너무너무 힘이 들게 됐습니다. 난 상대방이 너무 잘해줬는데 그 사람이 나에게 뒷담화를 합니다. 화가 납니다. 당연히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교회를 떠나고 사람들의 관계가 나빠지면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에게는요, 신앙의 자유함이 없습니다. 우리의 착각은 내가 기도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흐름에 나를 던지고 맡기면 그때부터 내가 자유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을 읽고 묵상할 때마다 하나님의 마음을 읽습니다. 혹시 하나님 아버지를 위한다는 명분으로 형제들끼리 싸우고 치고받고 합니까? 아버지가 원하는 거 아닙니다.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예수 믿고 교회 다니면서 늘 잊지 말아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엇을 기뻐하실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